자, 마플시너지 미적분 백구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이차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아래 그림같이 세 점을 지난대요. 자, 세 점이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식을 만들어 봅시다. 자, x축과의 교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에프엑스식은 자, 이차항 계수는 몰라, 그지? A. 자, 마이너스 이와 육에서 만나니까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육이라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육을 지나잖아, 그지? 영, 영, 마이너스 육 집어넣으면 자, 곱해서 마이너스 십이에이는 마이너스 육, 자, a는 이분의 일. 자, a 값을 찾아줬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식을 완성을 했어. 이제 이 자리에 집어넣읍시다. 자, 그리고 어차피 이게 얘가 지금 공비잖아, 공비, 그지? 자, 수열이 지금 등비 수열 형태니까 등비 수열이 수렴하려면 공비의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어야 되잖아, 그지? 일보다는 같, 일과는 같아도 되고. 자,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되죠. 자, 막바로 공비의 범위를 확인해 줍시다. 자, 삼분의 이분의 일. 자, 에프엑스식을 집어넣을 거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육이잖아, 그지? 플러스 삼. 자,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는 작가, 작거나 같아져야 된다는 거죠. 자, 삼을 다 곱해줍시다. 삼을 다 곱해주고, 점 마이너스 삼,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육은 삼. 자, 삼을 빼주면 마이너스 육. 자, 얘도 전개를 합시다. 영. 자, 이를 다 곱해주면 마이너스 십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 되죠. 자, 왼쪽 범위랑 오른쪽 범위의 공통 범위를 구해줘야 돼, 그지? 일단 왼쪽 범위부터 봅시다. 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자, 넘어가면 없어져, 그지? 자, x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크다. 자, x는, 자, 왼쪽이니까 또는이죠. 영보다 작다 또는 사보다는 크다가 나오잖아, 그지? 자, 요 범위 하나가 나왔고요. 그 다음 오른쪽 두 개의 범위를 구해줘야 돼, 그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 육 마이너스 육 하면 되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나 같고 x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잖아, 그지? 자, 얘랑 얘의 뭘 구해야 돼? 공통 범위를 찾아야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나 같고 x는 영보다 작다. 여기서 공통 범위 하나 나오고요. 자, 그리고 사보다 크고 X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공통 범위가 되죠. 자, 정수의 개수를 물었잖아, 그지? 자, 여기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정수 들어가고 여기서 오와 육이 들어가요. 자, 그럼 총 몇 개다? 총 네 개의 정수가 들어간다. 자, 되겠습니까? 일단 이차 함수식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집어넣어서 아, 등비수열이 수렴하려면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푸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이 차 부등식 형태인데 왼쪽과 오른쪽 두 개 묶은 것의 공통 범위를 찾아주는 거예요. 다시.